저 한조 황금무기임.
안녕하신가? 자,
음,
치유의 물결 가동.
만족스러운데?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내 안의 늑대가 꿈틀댄다.
반가워요.
내 안에 늑대가.
지표를 남겼다.
꿈틀댄다.
아, 파란데? 튀어, 튀어.
아,
어,
적을 쫓아주세요.
올라가.
먹잇감을 찾.
어, 바르신데.
파라 잘하는데 맥크리 해야겠는데?
보이지 않는 것을
얘들아, 이 층에 메이 있다. 누군가 내 말을 들어주겠지? 아, 저 싸가지 없는 거 저거.
지표를 남겼다.
음,
파라 딸피!
오, 설렌다.
근데 우리 왜 뒷라인 다 털렸어?
화물, 화물. 탕탕탕.
반가워요. 난 슈쟁의
이거는 탱커가 못했다. 인정? 나 궁 다 찼어.
<laughs>
파라 뺐다. 나이스. 이러면 너 맥크리 안 해도 되지.
맥크리하기 안 싫었나요?
네.
<laughs>
에임이 가끔 날뛸 때가 있어가지고.
쉽지 않네.
보이지 않는 것을
아이고.
적이 절 공격해요.
근데요.
필요 없습니다. 오씨, 야야야야.
치료가 필요해. 지표를 남겼다.
이거면 막을 수.
얘 저기를 막았다. 메르시 딸피야.
네.
말끔히 치료해드리죠.
아, 저거 딸피인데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나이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엄살 부리지 마.
좀 不许走。
야야야, 내가 도와줄게, 얘들아.
오카미요, 와가 테키오쿠르.
메르시 죽어라.
놈들이 돌아왔다.
오카미.
그거 딱 개딸피야, 뭐야.
늑대가 먹잇감을 찾아.
뭐야, 왜 다 뒤에서 나와?
니만 메이 할 줄 아냐? 나도 메이 할 수 있거든?
안녕하시죠?
야!
你好.
야호!
오빠, 너가 보기엔 욕 먹을 것 같아?
괜찮아, 아직. 좋아요.
아, 탱차이. <laughs> 탱차이 개나.
진정하슈. 진정하슈.
오버워치는 원래 정치다. 아니, 왜 저기서 저러고 있냐, 쟨.
음.
메이가 잘하긴 하네. 왜 힐러들이 다.
冻住，不许走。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와, 개뻘건. 엄매.
오, 메이가 막아줘.
어, 개꿀.
这样可以挡住他们。
찔렀는걸?
冻住，不许走。
일가를 박살내라고.
시그마 좀.
훨씬 낫네요.
오, 빨리 무서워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 준비하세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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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밖에 없냐, 거점에?
야, 화물, 화물, 화물.
이거 보세요.
나, 나 살려, 나 살려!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.
아, 뭐, 탱킹도 못하면서 지랄이야.
더 잘할 수 있었는데.
음, 막아냈군.
나 궁 또 돌았는데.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응.
음.
메르시 내가 잡았잖아.
내가 잡았잖아.
어, 뭐야? 힐은 우리 하나는?
아,
라인 거점은?
兵强升起来吧。
아,
사격 개시!
종료.
올라간다.
动住。
점수 영 대 삼.
성주 보시죠.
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와, 진짜 개화난다. <laughs> 맞냐, 이게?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.
파라 한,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파라 한 번 했었는데?
음,
오, 사, 삼, 이, 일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공격을 시작합니다.
보고한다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징표를 남겼다.
레킹볼?
솜브라.
완전히 회복시켰다.
늑대의 눈으로 봐라.
瞧瞧这个。
바람처럼 빠르.
뒤에 맥 돌았나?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징표를 남겼다. 보이지 않는
와, 메이 저게 안 죽냐?
여기로 들어와.
음, 여기로 들어와.
사격 개시!
전투 끝나지 않았어요.
아무래도 말귀를 못 알아들은 모양.
다시 내 안의 늑대를 끌어낼 준비가 됐다.
쟤 나랑 메이
야호!
징표를 남겼다. 오카미요 와가테큐.
冻住，不许走！
아, 나, 나 뭐 해야 되냐? 뭐 해줘야 돼?
음,
아, 그냥 평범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아닌가? 왔어. 어, 미안.
미안다. 항상 내 돈 남겨둬.
남은 시간
冻住，不许走！
시간이 없어. 공격해.
당신은 강해졌어요.
치유의 파동을 느껴라.
화물이 움직여.
남은 시간 십 초.
밀어붙여라. 아직 안 끝났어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저 불 붙었어요. 이거 혹시 규정 위반은 아닌가요?
이거 혹시 규정 위반은 아닌가요?
이거 혹시 이상한 아닌가요?
치료해주지. 여기로 들어와.
나 뭐하는 거야?
네?
모두 잘하고 있다. 계속 이대로 가자고.
치유 파동 활성화.
깨운다. 깨운다.
궁극기가 준
눈보라 뿌릴 준비됐어요.
화물을 다시 이동시키려는데 다들 어때? 여기로 들어와. 치유 파동.
남은 시간 육십 초.
이엠피 발동. 有本事就过来。不许走！
아이,
아침부터 기분이 좋다.
남은 시간 삼십 초.
내가 문제인가?
이대로 질 순 없다.
그렇게 생각하니?
완전히 회복시켰다.
라인은 어디지?
뭐라고? 잠깐 밖에 나왔다. 뭐라고 했니?
아, 내가 문제인가 싶어서.
무슨 상황이니? 그렇진 않을 거야.
남은 시간 십 초.
아, 이게 왜?
푹 쉬어라.
패배.
졌어?
응.
네.
리퍼 좀만 일찍 걸었나?
괜찮아. 원래 첫 판은, 첫 판은 손 푸는 거지.
최고의
음, 맞지? 탱차이임, 탱차이. <laughs>
암튼 탱차이.
암튼 탱차이.
암튼, 암튼 탱차이. 이 버티질 못하네, 버티질.
와,
여기 있고. 에이구.
나 삼금이었음.